이번에는 각 시군에서 활동하는 언론사와 함께 지역 소식을 전하는 풀뿌리K 순서입니다. 먼저 간추린 소식입니다. 무주신문부터 보겠습니다. 세계태권도연맹 본부 건립의 우선 협상 대상 도시로 강원도 춘천시가 선정된 것과 관련해 무주군에 대한 비판과 지적이 이어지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신문은 이번 일을 계기로 무주군이 태권도 기관이나 단체와의 소통 문제를 점검하는 등 태권도 국제 성지화 완성을 위한 구체적이고 획기적인 전략을 세워야 한다는 무주 지역사회의 목소리를 실었습니다. 한편 무주군은 뒤늦게 사태 파악을 위해 지난 사일 세계태권도연맹본부를 방문해 다른 지역 이전에 대한 유감을 표하고 국제태권도 사관학교 설립 추진에도 연맹이 적극적으로 지원해 줄 것을 요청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열린 순창입니다. 순창 공설 추모공원이 들어설 곳 근처인 순창군 팔덕면 신촌마을 주민들의 반대로 부지 공모부터 다시 추진된다는 소식입니다. 신문을 보면 순창군이 순창읍 백산리와 팔덕면 구룡리 일대를 공설 추모공원 터로 확정한 곳을 두고 근처 신촌마을 주민들이 소통 없는 일방 행정과 혐오시설 설치 반대 등을 주장하며 반대하자 순창군이 행정 절차를 중단하고 원점에서 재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이어서 진안신문입니다. 진안군 의회가 진안군의 내실 있는 예산 운영을 주문했다는 기사입니다. 진안군 의회는 본 예산에 삭감된 사업이 추가 경정 예산에 재요구되고 쓰지 못한 지방소멸 대응기금 예산을 이월시킨 뒤 다시 군비로 편성하거나 사업명을 바꿔 예산을 편성하는 것은 개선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안 독립신문입니다. 부안군의 곰소염전 스마트 복합 쉼터가 삼 년 넘게 공사만 진행하다 문은 열지 못한 채 방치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신문에 보면 부안군이 당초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공사를 마쳤어야 할 쉼터 공사가 늦어지면서 사업비는 두 배로 뛰고 기반 시설도 없어 부안군의 빠른 추진과 내실 있는 공간 조성을 위한 고민이 필요하다고 신문은 지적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앞서 전한 대로 부안 곰소염전 스마트 복합 쉼터 사업이 늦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안 독립신문 화상으로 연결합니다. 김정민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먼저 개업이 늦어지고 있는 부안 곰소염전 스마트 복합 쉼터 사업, 어떤 사업인지 알려주시죠.
네, 이 스마트 쉼터 사업은 국토교통부가 시행하는 사업으로 도로변에 휴식 공간을 만들어 운전자의 편의를 높이고 지역의 문화와 관광 홍보, 그리고 특산품 판매 등을 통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곰소염전 스마트 복합 쉼터는 부안군 진서면에 있는 곰소염전 바로 옆에 조성 중, 조성 중인데요. 홍보관과 특산품 판매장, 어린이 놀이터 등을 조성하고 주차장과 수, 수소, 전기 충전소도 마련하는 사업입니다. 부안군은 당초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준공을 목표로 사업을 추진했는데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야 건축을 마쳤습니다. 사업 추진 시기가 늦어지면서 사업비도 크게 늘었습니다. 계획 당시 사업비는 국비를 포함해 총 삼십일억 오천만 원으로 예상했지만 최종적으로 총 오십팔억 원, 즉 두 배 가까운 세금이 들어갔습니다.
네, 사업 추진이 늦어지면서 공사비도 두 배 가까이 오르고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 공사를 마쳤는데 왜 문을 열지 못하는 겁니까?
네, 부안군은 당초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쉼터 조성을 마칠 계획이었는데요. 그런데 일 년 늦은 지난해 시월에야 겨우 건물 준공을 했고요. 사용 수익 허가를 내고 사업자도 선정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내부 인테리어 관련해서 협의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았고 사업자 측에서 입점을 포기하는 바람에 부안군은 재공고를 통해 사업자를 물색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곰소염전 스마트 복합쉼터 운영은 기약 없이 더 늦어질 전망입니다.
네, 공사비가 이렇게 두 배 가까이 들어간 것도 문제인데 스마트 쉼터 역할을 할 만한 기반 시설조차 없다는 게 사실입니까?
네, 스마트 복합쉼터 조성 취지가 도로 이용자의 편의를 위한 쉼터에 지역 홍보관과 특산물 판매장 등 지자체 특화시설을 결합하고 또 사물 인터넷, 신재생 에너지, 친환경차 등 첨단 기술을 접목한 융복합 쉼터로 조성해야 합니다. 그러나 곰소염전 스마트 복합 쉼터 내에는 겨우 휴게 음식점 하나만 들어갈 수 있게 조성됐으며 지역 홍보와 특산물 판매 등을 위한 공간은 전혀 마련되지 않았습니다. 곰소염전 스마트 복합 쉼터는 곰소염전을 바로 조망할 수 있다는 장점 외에 이렇다 할 특색이나 스마트 복합 쉼터의 원래 취지에 맞는 시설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이는 도대체 육십억 원에 가까운 막대한 예산이 모두 어디에 들어갔는지 의문이 들게 하는 대목입니다.
네, 이게 적은 예산도 아닌데 내용만 들어서는 쉽게 납득이 되지 않거든요. 이런 지적에 대해서 부안군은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까?
음, 놀랍게도 부안군은 다양한 지적에도 불구하고 현재 상황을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원래 계획보다 일 년 가까이 공사가 늦어지고 쉼터에 입점할 사업자도 아직 선정하지 못한 실정인데도 말이죠. 담당 부서장은 계획대로 공사는 진행됐으며 향후 운영에도 큰 문제가 없을 것이라는 안일한 시각을 보였습니다. 공교롭게도 취재 결과 공사가 당초 계획보다 지연된 이유에 관해 담당 부서 누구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지 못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공모 당시 그리고 사업이 추진되는 과정에서 인사이동으로 인해 담당자와 부서장이 모두 바뀌었기 때문인데요. 잦은 인사이동과 불성실한 업무 인수인계로 인해 어떤 이유로 사업이 지연됐고 왜 더 많은 돈이 들어가게 됐는지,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지 알 수 없고 또 누구도 관심 갖지 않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네, 곰소염전 스마트 복합 쉼터가 본래 목적대로 지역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부안군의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